한 번 날아가도 바로 기상기 써서 붙은 다음 회폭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결국엔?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무력 수치 되게 낮다고는 했는데.
아니, 왜 날라가.
아니 이거 마우스 왜 계속 안
마우스가 안 되는데?
네?
돼.
에?
네?
마우스가요?
안에 장판 터져요?
아 왜 자꾸 이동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나만 그래?
저도 그래요.
안 가신대요, 무슨. <laughs>
어, 안 가죠. 계속
버벅거리는데? 막 한 템포 늦게 움직이고.
버벅거려. 어, 나도, 나도.
어,
근데
오늘 날이 아닌가?
깨기 깨기.
내 마우스 문제인가 했네.
자리. 파티창 한번 움직여 보세요.
네.
싫어?
서로
이게
네.
초록초록.
들어가면 안 돼요.
어쩔 땐 잘 들어가지고.
필드 주시고.
<laughs>
가운데 조심.
고.
들어가요.
지금, 지금?
아, 나이스.
저무는 달,
아니, 미쳐버리겠네.
계속
아, 진짜.
아, 왜 잡혀.
누를 때마다 안 돼. 안 움직여.
<laughs>
뭐 패턴 하나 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어우, 잠깐 조심.
장판?
안에 터져요, 큰 거.
나이스.
안으로.
그,
아니 안 들어가죠. 자꾸.
저무는 달,
아,
아니 왜 안 들어가?
여기서 그냥 계속, 계속 클릭하면서 해요.
안으로.
그래야겠다 나도.
아이, 이게 뭐야.
일단 정화 한번.
어휴.
뭐야, 정화 안 됐나?
됐는데 바로
정화 2번 해야 돼 근데.
무력.
성부.
저희 정화,
나이스.
아이.
아니, 이거 안 맞았잖아.
<laughs> 개웃김.
뒤에서 계속
안으로.
끌려가시더라고.
스택 뭐야?
뒤에 있어도.
어이없.
이 양 잡은 소리 냈네.
어,
안돼.
하야,
앞으로 레이저. 앞으로 레이저.
안돼 이 자식아.
아, 어이, 맞지?
어? <laughs> 또 끌려가셨다 누가.
같이 오셨는데?
안 돼.
아, <laughs> 또 같이 갔는데?
아, 또 왔잖아.
<laughs>
물력 쿨인데. 됐다.
많이 깠다.
훈련하면 옷을 가는.
장판 조심.
<laughs>
안에 터져요.
아, 진짜 딜 타임이 이거밖에 없어.
터지고 붙고 깨기.
많이 깠다.
초록
되게 잘.
초록색.
제가 깰게요. 제가 깼어요.
녹색,
네.
나는 검정이야.
무력.
무력.
나는 녹색,
자리 자리.
아, 맞다. 깨는 거지. 여기 초록색
야.
여기 또 제가 갑니다.
비어요.
여기도.
예, 깜장 거 하나 내려와요.
나, 나, 나.
까만 거.
어, 간식에?
아, 안 돼, 나. 저 목숨 하나 남음.
응?
오케이.
네?
됐다. <laughs>
<laughs> 내 거야.
잘 살아서 일만 하면 딜은 진짜 충분하겠다.
아이, 움직여 좀.
아,
안으로.
나이스.
아, 뭐 하는지 안 보여.
나이스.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아이고, 조졌다.
돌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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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옆구리.
어, 어.
아, 나 여기서 기다려야겠다.
옆구리.
어?
어, 그렇지.
피 채우고.
세 줄, 세 줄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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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땄어.
됐어?
한 줄.
어.
컷.
한 줄, 한 줄, 한 줄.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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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아니야.
좀 움직여봐, 마우스.
이거 무조건 그냥 아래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요.
근데 이거 변이가 쌓이는데? 계속?
아, 위로 가볼까?
이게, 아, 이게 맞네.
아니야,
이게, 아, 이게 나랑 다른 사람이랑 만나면 변이가 쌓이는 거네. 다른 색깔.
어이, 정 조심.
정화해드림. 정화해드림.
정화 계속 하고는 있어.
터지고 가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른 색깔이랑 비비면 변이가 쌓여.
여기도 장판 조심. 됐다. 오.
그럼 검정은 검정끼리 왼, 어어.
어, 모란란 달려.
달려.
잠겨.
<laughs> 거기 닫혀 있었어요?
조심.
왜 닫혀
그
안으로.
있었어요, 지금.
아하.
아, 이거 혼자 깨니까 안 깨져요.
남들이랑 같이 가야겠죠?
네, 같이 가야 되네요.
카운터, 카운터.
그래야겠죠.
가운데 유도?
어이구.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어,
으.
어,
장판.
으.
어, 아, 아, 갈래.
안 보여.
장판?
터지고.
카운터?
카운터.
어,
오, 카운터를
으이,
아니, 이게 왜 안
이동한다고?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터져?
<laughs>
<laughs>
아니, 마우스 진짜 미쳐버리겠네.
응, 나도 지금 안 움직여져.
아,
장판, 장판. 안으로,
와우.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에, 에.
잡혔다, 누구.
종소리.
실드.
뭐 날아가는데?
아야.
보여.
이거 그거.
이거 회복 준비?
벌레, 벌레, 벌레.
아니야.
아, 아니구나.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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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오케이, 오케이.
어, 저 마비됐어요.
셋이 벌레.
구해주실 분.
여기 뭐, 못
어?
정환해 드렸는데.
구해주는데요?
안 돼요?
못 구해줘.
아, 안 되는구나.
여기 안으로 들어가져서 안 돼요. 예.
아,
아직 대기.
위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네캔 죽어요.
네, 위로. 지금, 지금,
지금,
안으로 지금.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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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오, 됐다.
감사합니다.
피 관리들 이거
쫄쫄쫄 쫄쫄쫄쫄.
어?
됐다.
돈다, 돈다, 돈다.
네.
오, 와.
망했다, 이거. 일단 만피 좀 채워놓고. 시정을 써야 되나?
아이고, 나도 나가졌다.
시정
나 들어가졌다.
다시.
빨리 써야 돼요, 근데 시정을.
환영의 문 탔음. 환영의 문 탔음.
환영의 문 곧.
환영의 문 굿.
뒤.
어이, 깜짝아.
이거 카운터 조심.
아, 개놈 새끼.
진짜
카운터,
이거 나온다.
이거 카운터다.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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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아, 진짜 너무
아.
오,
느려, 이거.
이거 조졌다. 살았다.
안 움직여.
오라,
안에 장판, 안에 장판.
터지고 안으로.
큰 장판.
아, 무새님. <laughs> 무새님 뭔데?
아, 안 돼.
어?
안 돼.
나도 방금 마우스 안 움직였어. 뭐야?
아, 이거 이상해요, 근데.
안 걸렸어요. 뒤에.
저희 집중하면 돼요. 피 많이 깠다, 진짜.
50줄.
어쩔 잡으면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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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
정화. 50줄. 일단 6시 안전지대에서 6시에서 9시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쏘고 9시로 가고 회폭
회복.
회수?
던지고 아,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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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나이스.
됐다.
그렇게 가면 되는 것 같아.
카운터.
카운터.
뭐야?
어,
어?
에이, 이게 에바지, 이거는.
야, 이거 진짜.
각성기 중이었다.
안으로.
안에.
야야야야야. 안 움직여져.
어이구.
아, 좀 짜증나.
아, 이거 좀 이상하게 안 움직이는 거 있는 것 같아. 나도 느꼈어.
네.
안에.
안으로.
이제 힐 좀 계속 깔아줘.
아유.
아이고,
아이씨, 빠졌.
갓.
나 머리 빠졌어.
안 돼.
<laughs>
나 피 너무 많이 샌다.
나왔지롱.
어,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달지?
것 같아요.
31줄.
신성한 보호막.
이거 뭐 마지막 기믹 하나 더 있나요? 공략에는 뭐 하나 더 있는 걸로 돼 있는데?
오, 나이스.
굿.
아,
어? 세상에 <laughs> 죽었어.
안 잡혔어요. 뒤에 조심.
뒤,
저기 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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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터진다. 어휴.
구슬 먹어.
아니, 움직여.
잡히면 안 돼.
찍고 안으로, 안으로,
어,
아,
아, 뭐야. <laughs> 안으로?
장판 조심.
터지고.
저 노란 거 맞으면 안 돼요, 웬만해서.
이 15줄 기믹 뭐예요?
네.
15줄 기믹이 하나 더 있는데?
뭐더라?
쉴드 부식이?
아, 이거 안에서 딜하다가 10중척 되면 나와야 돼요.
안에서 딜하다가요?
10중첩 되면요?
네, 10중척 되기 전에.
아, 되기 전에?
네. 그래서 밖에서
나와야 돼.
그럼 어떻게 돼요?
빼고, 아, 나 큰일 났다.
다시 안으로.
어,
신성한 보호막이 생겼는데?
네.
쫄을 잡는 거예요?
뭐 이렇게 계속 반복이에요?
보스를 잡는 거예요?
아니, 알, 알, 알.
나.
그 가운데 거.
알 깨야 되는 것 같은데.
그 바깥에서 스택 다시 빼고 들어갔다가.
아, 10stack 되기 전에 나가서 지우고 다시 또 때리고.
네, 맞아요.
나 무조건 딜은 안 해서 해야 되는 건가?
그런가 봐요.
아, 그냥 나갔다 들어가면은 바로 풀리는데요?
네네네. 거의 다 피 다 깠어요. 피 다 깠어요. 다 깠어요.
됐나?
아, 지금 아직 좀
보호막이 생김.
계속 생겨요, 원래.
언제까죠?
어.
아, 다 튕겼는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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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어?
자, 마지막 이제. 얘가 마지막이에요.
어.
30줄 된대요.
아.
여기서 시간이 줄어드나? 2분으로? 우리도?
패턴
주네. 줄어드네.
아,
똑같나?
움직여 좀.
안으로? 어우, 느려.
맞으면 안 돼요.
뭐야 이거.
아, 저 맞았어요.
안에 터져요.
안으로 다시. 무력감 뭐야 이거.
아이고.
안 돼.
아니, 이거 마우스가 안 움직이니까 너무 좀
이거 레이저. 아, 이거, 아.
썼는데, 나?
아, 이거 안에 얘 안개가 느리게 하네.
아,
아.
아, 큰일 났다.
정화 계속 돌려줘.
나줘.
완전 딱 붙는 거 아니면은
안 움직여.
이거 25줄 이걸 까지나 이게?
찍고 안으로. 찍고 안으로.
나 물약 없어.
나 계속 돌리고 있어. 안에 구슬 먹어. 뭐야 이거.
피하고.
그냥
뭐지, 이거?
계속 터져요. 피해야 돼요, 그냥.
아, 아,
피하는 거, 그냥 피하는 거.
쉴드.
7시,
오!
7시, 7시, 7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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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나이스.
어떻게 하신 거지? 아야!
이거, 아, 이거.
근데 1분에 이거 피가 까지.
아, 실리안도 있어요.
아.
까긴 까져요, 까긴 까져.
아, 찍혔.
아, 저, 아, 잡혔다. 안 돼, 제발.
아, 또?
나는 왜 맞아? 이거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와, 이거 죽었다, 이거는.
저 살아 돌아옴. 뭐야?
이건 뭐지?
이건 모르겠는데.
뭐죠, 이거?
아, 멈췄다. 뭐야.
아, 익사. 어, 씨. 스페이스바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안으로, 안으로. 네 줄, 네 줄, 네 줄. 이거 되나?
가능, 가능.
세 줄? 두 줄?
가능.
두 줄?
쉴드.
세 줄?
한 줄.
아니, 기다려. 정말.
구슬 먹어.
깼다.
와, 나
나이스.
나이스!
진짜 어거지로 깨네, 근데.
어지라니. 선클했는데.
<laughs>
아,
와, 너무 힘들다, 진짜. 아유.
어,
아,
나 어디 감?
뭐야? 뿌리 깊은 거목 찐이다 이거.
와, <laughs> 쩐다.
아. 이런 거, 없- 이런 거 없어요?
와,
<laughs>
아, 나 순위 안 나오네. 아, 나 있어야 되는데.
네케님 컨트롤 장인이래요.
나오네.
<laughs>
예? 왜죠?
이게 무슨 말이야?
달성 아이템 레벨이 가장
레벨이
아, 아이템 레벨 땅 렙이라.
아, 레벨이 가장
더보기, 더보기.
아.
좋지.
더보기.